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대구, 예, 비가 옵니다. 대구 비가 오고 아침에도 뭐 비가 아침 일찍부터 비가 많이 왔습니다. 밤새도록 제가 봤을 때는 비가 온 것 같은데 현재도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방송 제목을 김원봉, 예, 빨갱이 김원봉과 공산활동 같이 한 조국 종조부 조맹규라고 제가 방송 타이틀을 달았는데 지금은 앞에 제가 빨갱이란 단어를 빼버렸습니다. 왜 뺐느냐? 방송이 스타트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 구글에서 방송 제목까지 지금 계속 이제 검열 내지는 방송 차단을 합니다. 방송 제목으로 빨갱이라는 단어를 제가 써가지고 그래도 뭐 계속 방송을 해왔었는데, 오늘은 빨갱이 김원봉과 공산활동을 같이 한 조국의 종조부 조맹규 이렇게 하니까 방송이 계속 연결이 안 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 빨갱이라는 단어를 빼고 방송 스타트를 하니까 지금 이렇게 연결이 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구글 코리아 유튜브의 지금 현실입니다, 여러분. 빨갱이라는 단어도 금기어가 돼버렸네요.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이 빨갱이라는 단어, 짱깨라는 단어가 금기어가 돼버렸나요? 자, 김영달님, LMS님, 이동준님, 이믹슨 교수님, 예, 백길영님, 문세먼지님, 반갑습니다. 자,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죠? 예. 아, 지금의 오늘의 상황을 만든 철천지 원수 원흉이 있죠. 뭐 김영삼이를 포함해서 그 중심에 있는 김대중이 이 반역자가 저지른 연좌제 폐지의 폐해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확실하게 연좌제 폐지의 폐해, 어떻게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조국의 고향이 경남 창원 웅동이라는 마을이 있더군요. 예, 그 웅동이라는 마을인데, 그 조국의 아버지가 인수했다는 웅동중학교가 이제 그 조국이 동네 이름을 뭐 따서 웅동중학교라고 한 것 같은데, 원래 이제 이 웅동중학교가 일제시대 때 이름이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조국의 아버지가 인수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웅동학원, 예, 웅동중학교의 <clears throat> 원래 학교 이름은 개광학교입니다. 개광학교. 경남 웅천이죠. 그러니까 웅천 개광학교인데, 이 개광학교가 조국의 종조부 작은 아버지 됩니다. 작은 할아버지 조맹규하고 몇몇 사람이 설립한 학교입니다. 그래서 이게 학교 사정이 어려워지고 폐교 위기에 있던 개광학교를 조국의 아버지가 인수를 한 겁니다. 이 인수한 게 여러분 우연의 일치가 아닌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일제시대 때 만들어진 이 개광학교가 조국의 종조부 작은 할아버지 조맹규가 만들고 교사로 있던, 그때 당시에는 뭐 민족학교라고 뭐 이야기를 뭐 했다고 하는데, 자, 결국은 뭐냐, 이 조맹규가 결국은 우리가 알고 있는 빨갱이 김원봉 밑에서 공산활동을 했던 바로 그 조맹규라는 이야기죠. 자, 이렇게 핏줄과 이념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예, 핏줄과 <clears throat> 이념으로 연결된 조국이, 이 조국을 이 좌파들이 내세우고 키우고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을 한 이유는 다 연관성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왜 저렇게 일반 국민들은 왜 저 문재인이가 조국을, 사실 뭐 조국이가 울산대 교수도 아닌 시간 강사를 하다가 저 민노총 쪽하고 연결이 되어서 서울대 교수까지 진출을 하고, 사실 이 서울대 교수 좀 뭐 법학과 교수 정도 되려면은 뭐 사법고시를 패스한다거나 뭐 이런 사람들이 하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조국과 같이 서울대 뭐 법학과를 나왔지만은 사법고시 패스도 못한 이런 자를 서울대 교수로 임용을 하고, 또 그 조국을 문재인 종북주사파 정권 하에서 민정수석으로 임명을 하고, 또 이제는 대한민국의 헌법 그리고 법질서를 지키는 가장 중심이 되는 그런 자리에 있는 법무부 장관, 헌법 가치를 수호하고 이 법치를 수호하는 자리에 있는 법무부 장관 자리에 저들이, 이 좌파들이 수많은 비리 의혹과 딸 입시 문제, 사모펀드 문제, 온갖 비리 의혹에 휩싸여 있는 이런 자를 법무부 장관에, 그것도 인사청문회가 무산이 된 이런 상황에 불구하고도 셀프 해명쇼를 통해서 법무부 장관의 임명 앉히려는 이 좌파들의 의도를 충분히 짐작하고 또 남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 일반 국민들은 이제는 깨닫고, 단순히 조국이가 입시 비리, 사모펀드, 또 윤석열 검찰총장의 압수수색이라든가 피의자 신분으로 또 전환될 수 있는 이런 자를 단순히 개인 비리 쪽으로만 생각을 하는 국민들은 하루빨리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이건 공산화를 시키기 위한 이 좌파들의 마지막 방점을 찍기 위한 거대 음모가 도사리고 있다는 거 국민 여러분들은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국 사태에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우리는 악감정을 가지고 있는, 또 검찰총장에 임명되는 것을 반대했던 그런 우리 대부분의 국민들 입장에서는 아이러니한 고개가 갸우뚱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만, 현재 상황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 지명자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통한 이 사법 처리 가능성에 대한 이 상황에 대해서는 지금 우리가 다행스럽게 생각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 좌파들의 끈질긴 우리 대한민국 공산화 시도에 이 마지막 방점을 찍으려는 법무부 장관 자리를 놓고 이제 정말 막바지에 다다르지 않았나. 만약에 이 조국이가 법무부 장관에 내정되는 순간 대한민국은 적화에, 대한민국 적화에 공산화가 시작되었다라고 인식을 해도 무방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어제의 조국이 셀프 해명쇼를 보고서 많은 국민들이 기가 차고 코가 막히고 분통이 터져서 밤잠을 이루지 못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 조국 사태의 핵심은 자유대한민국 공산화에 있다. 그래서 이 공산화 시키려는 이 좌파들의 노력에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자리가 없다는 것을 좀 인식을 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자, 다시 한번 법무부 기만 작전을 펼쳤던 것에 대해서 이 조국의 법무부 장관 지명 산화가 되는데, 연좌자 폐지가